보살은 청정을 보고 중생은 더러움을 봅니다. 분별이 없, 분별을 하지 않기 때문에 보살의 정토는 불과 재앙에 의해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특히 서방극락 정토는 중생을 도와서 쉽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반면에 사바세계는 중생을 조복하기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이것이 두 개가 다른 목적입니다. 왜 우리는 정토만을 가질 수 없을까요? 부처가 될때 불토를 만듭니다. 깨달음에 가까워지면 어떤 불토를 만들지 생각합니다. 사지 보살 이상이 되면 수행을 위해 본인만의 불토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때 어떤 불토를 만들지 결정합니다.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정토가 있고 예토가 있습니다 왜 정토만 있지 않고 예토도 있습니까? 정, 모든 곳이 정토라면 어떤 중생들은 태어날 곳이 없습니다 불토의 지옥을 포함하지 않는 것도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삼학도가 아니고 이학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많은 중생들을 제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많은 스님들이 지옥에 가는데 그러면은 그들을 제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옥을 포함하지 않으면은 그곳에 가 있는 중생들은 제도할 수 없습니다. 왜 지옥에 떨어집니까? 계율을 어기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문서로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님을 초청해서 점심을 공양 올립니다. 많은 시간을 들여서 요리를 하고 아주 좋은 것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갓짠 오렌지 주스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공양 올리고 내가 그것을 마십니다. 그러면 제가 계율을 어깁니다. 이것이 나중에 지옥에 떨어지는 씨앗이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럼 이것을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청정하게 해야 됩니다. 스님들에게 주스를 공양할 때는 그것을 청정하게 해야 됩니다. 물한 방울을 떨어뜨리면은 됩니다. 오렌지 주스나 꿀에 물을 약간 더함으로써 청정하게 합니다. 그러면 그것을 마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베트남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 계율은 모두 우리의 탐심을 줄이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부처님은 법신, 보신, 화신 있습니다. 보신은 부처님입니다. 보살을 가르칠 때는 보신으로 나타납니다. 부처님의 보신은 굉장히 장엄합니다. 보살님들조차도 대단히 감명받습니다. 보살들이 보신을 보면은 굉장히 감명받고. 그와 같이 되고, 되고자 합니다 그렇게 부처님은 보살을 가르칩니다 보살들도 아름다운 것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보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보신으로 나타내야 됩니다 중생에게는 화신으로 나타나진다 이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몸입니다. 중생을 가르치기 위해 그들과 연관된 몸으로 나타납니다. 사실 이세 가지 몸이 하나입니다. 그들은 서로 분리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가장 우리가 가능할 수 있는, 감흥할 수 있는 그런 몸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이 부처님의 지혜입니다 이것은 부처님이 네 가지 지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수행하면 산매력이, 삼매력으로 다섯 개의 눈이 열립니다. 저희 한 제자는 눈을 열어서 아귀를 볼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경전에 말한 대로 배는 큰데 목구멍은 작습니다. 산매력이 있고 마음이 청정하면 눈을 열수 있습니다. 산매 들고 마음이 청정하면 눈이 열립니다. 눈이 열렸다가 닫히고 열렸다가 닫힙니다. 마음이 움직이면 사라집니다. 눈을 열면 마음도 엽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 말고 다른 차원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 눈을 열면 여러분은 많은 집착을 버리고 그리고 훨씬 더 많은 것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것을 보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보고 왜 내가 걱정을 하는지 봅니다. 이것에 의해 동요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할수 있다면 걱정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주 추한 것을 보더라도 무서울 필요가 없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귀자모를 보더라도 가까이 가서 내가 이것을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마음을 움직이게 하지 않습니다. 좋거나 나쁘거나 추하거나 예쁘거나 마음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것은 왔다가 금방 갑니다. 마음이 동요되면 그들은 훨씬 더 오래 머무릅니다. 명상을 하는 중에 몸이 뜨는 느낌을 갖습니다. 그래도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어떤 레벨이 되면 날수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는 이것은 다 망상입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보는 이유는 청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동요되면 그것을 잃습니다. 서방 정토에 태어나는 원인은 무엇입니까? 이 서방정토에 태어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복을 닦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부모에게 효도합니다. 스승과 연장자를 봉양합니다. 자심을 닦습니다. 죽이지 않습니다. 십선을 수행합니다. 모든 이것이 정토에 왕생하는 씨앗을 심습니다. 두 번째는 귀를 합니다. 계율을 지킵니다. 제가 자는 오계를 지킵니다. 위를 범하지 않습니다. 이 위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너무 거칠기 때문에 거기에 도달하기 위한 씨앗을 심, 심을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보리심을 바랍니다. 인과에 대해서 깊이 믿습니다. 대승 경전을 읽습니다. 대승을 곁으로 가고, 그것을 수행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모든 정토에 왕생하기 위한 올바른 인연을, 인연이 됩니다. 저분은 모든 법을 다 완전히 이해하길 바랍니다. 그녀는 많은 것을 읽었고, 많은 것을 이해합니다. 내가 설명하는 모든 것을 완전히 이해하길 바랍니다. 이해하기까지는 오랜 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법문을 들을 때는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법을 듣는 이유는 나중에 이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지금 여러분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을 얘기한다면 그건 시간 낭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이것을 이해하는 씨앗을 심습니다. 그래서, 법을 들을 때 이해해도 괜찮고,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들으세요. 마음을 비우고, 들으세요. 생각은 하지 마세요. 법을 들을 때 단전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이해하건 이해하지 않건은 저절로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미래에 이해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욕심부리지 마세요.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결국엔 이해할 것입니다. 이것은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바로 이해할 수 있다면 이것은 깊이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이해하고자 하는 그 마음은 탐심입니다. 그런 마음이라면 많은 것을 얻을 수 없습니다. 들을 때는 그저 들으세요. 여러분이 이것을 이해하려고 사고를 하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여러분을 더 이해할 수 있는 것을 가로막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문제에 묶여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영리할수록 더 이런 문제에 매여 있습니다.